헬테이커. 심연? 베엘제불세에서 새 게임 하면 되겠지? 이야기가 듣고 흥미롭군. 나레이터가 필요하지 않나? 허락해준 건 참 영광이다. 어느 날 당신은 원대한 꿈을 가지고 일어났다. 여왕마들이 가득한 하렘을 만드는 꿈. 하지만 당신의 이 꿈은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었고 목숨을 잃을 만한 위태로운 상황이 닥칠 것도 <laughs> 관련된 일이라면 그만한 대가를 따를 수밖에 없다. 지옥으로 여정을 떠나기 시작한다. 아니 근데 이럴만한 <laughs> 세계 정복할 생각은 없나? <laughs> 오케이. 아, 왼쪽 저게 그거네. 이렇게 하면 되나? 잘못한 것 같은데? 아닌가? 맞다. 지옥 고객 서비스 센터 판데모니카. 무엇을 도와줄까? 지옥에도 고객 서비스가 있어? 우리 집에 한번 오면 알게 될 거다. 오히려 그쪽을 도와줘야 할 판인데? 어? <laughs> 그래주면 좋겠다. 지금 커피 한 잔이 너무 마시고 싶다. 제정신이 아니다. 모를 땐 랜덤이지. 됐다. 너랑 나랑 하자. 싫어. 뭐야. 꼭 봐야 해. 맞다. 이건 어떻게 하냐? 안 되는데? <laughs> 이게 안 되네? 어라? 이게 아니야.
A few moments later.
어? <laughs> 사람을 미치게 만드네. 됐어. 야, 어디서 놀다 온 사람이냐? <laughs> 아니야, 나 그냥 그쪽에 노는 게 가장 재밌어 보여. 정상인으로 가자. 비디오 게임 좋아하지? 좋지. 호기심 많은 천사 아자젤. 세상의 신시 멀쩡히 살아있는 인간의 지옥이. 인간이 지옥에서 뭘 하고 있다. 악마 찾고 있음. 된다. 아, 이거구나. 대단해. 대단해. 힘 좀 썼지? 오실? 오케이. 뭐야 이거. 야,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비켜 이 자식. 얘 또 뭐야? 오, 루시퍼야? 준비한 시간 통해 그만한 자격이 있다. 커피, 턴제게임, 그리고 초콜릿 팬케이크. <laughs> 다 차보고 싶긴 하다. 팬케이크로 내 마음을 사겠다. 좋아하는 거 다행으로 여겨. 지니어스. <laughs> 그렇게 순수히 걸어나갈 거라 생각했나. 오만의 사슬 죽임. 됐어. 됐어. 깼다 이 자식아. 아!
여정은 끝났다. 뭐야, 어렵지 아, 어려웠나? 여왕마들을 데리고 나왔고 당신의 이야기는 헬테이커로 전해졌다. 칼빵 맞았는데? <laughs> 확실히 짧고 고통으로 가득한 삶이 됐다. 어차피 고통받을 거 <laughs> 재밌게라도 살아봐라. 고통밖에 없는데?